안녕하십니까, 독사조교입니다. 이번 영상은 벨가누스 공략 영상으로 중요 패턴들과 공격 패턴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벨가누스는 무력화 패턴과 특수 패턴, 광폭화 phase 시 피자 패턴까지 총 세 가지의 중요 패턴을 숙지해야 하고, 빛의 권능과 암흑의 권능이라는 버프와 디버프 관리를 잘 해야 공략할 수 있습니다. 벨가누스가 처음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이 빛의 권능 중첩 관리입니다. 벨가누스는 암흑 phase부터 주기적으로 빛의 권능 장판을 소환하며 장판을 밟게 되면 빛의 권능 버프가 중첩되고 암흑의 권능 디버프를 정화할 수 있는데, 빛의 권능 버프를 가지고 있어야 벨가누스에게 제대로 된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빛의 권능은 중첩이 높을수록 벨가누스에게 가하는 데미지가 증가하는데, 빛의 권능 중첩은 최대 오 중첩까지 가능하며 데미지 증가는 삼 중첩이 최대이기 때문에 삼 중첩을 유지하고 있다면 다른 파티원들이 빛의 권능 버프를 받게 해주는 것이 좋으며, 자신이 중첩을 유지할 자신이 없다면 좀 더 숙달된 파티원이나 딜이 잘 나오는 파티원에게 양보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암흑의 권능은 벨가누스의 암흑 속성 공격을 받을 시 중첩되며 중첩이 쌓일수록 받는 데미지가 증가하게 됩니다. 암흑의 권능은 검은색 이펙트의 공격에 당하게 되면 무조건 쌓인다고 생각하시면 되니 어떤 가디언들보다 회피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이제 버프와 디버프에 대해 숙지하셨다면 phase별 상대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 phase입니다. 일반 phase는 벨가누스와 조우하면서 시작되며 성속성 공격을 주로 사용하고 빛의 권능 중첩 없이도 딜을 넣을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일반 phase는 이십 초 정도로 짧기 때문에 크게 중요한 phase는 아니지만 빛의 권능 중첩 없이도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데미지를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암흑 phase입니다. 암흑 phase는 포효와 함께 암흑 속성 장판과 빛의 권능 장판을 소환하면서 시작하며 광폭화 전까지 가장 오랫동안 상대해야 하는 phase이며 버프 중첩 관리와 무력화 패턴, 특수 패턴 또한 사용하게 됩니다. 무력화 패턴은 벨가누스의 몸이 금빛으로 변하며 잠깐 멈칫한 뒤 제자리를 돌며 마법진을 그리는데, 무력화를 통해 마법진의 완성을 막아야 하며 마법진이 완성되면 광역 피해를 입히고 사정권 안에 있다면 죽게 됩니다. 무력화 phase는 벨가누스를 무력화시키거나 아주 멀리 도주하여 피할 수 있는데, 무력화 수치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무력화 스킬이 부족한 직업의 경우 반드시 회오리 폭탄이나 점토 폭탄과 같이 무력화가 높은 배틀 아이템을 사용해야 하며, 판단 미스로 인한 변수를 막기 위해 입장 후에 파티원들과 소통하여 무력화를 할 것인지 피할 것인지 미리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무력화 타이밍은 마법진이 나타나는 시점부터이기 때문에 스킬을 미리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몸이 금빛을 띠는 타이밍에 미리 배틀 아이템을 장전하고 있다가 장판이 생기면 던진 뒤 스킬을 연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무력화 패턴은 성공하게 되면 빛의 권능 장판과 프리 딜 타임을 얻을 수 있으니 되도록 시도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수 패턴은 벨가누스의 정면에 원형의 장판이 생기고 파티원들 머리 위에 육각형의 표식이 생성됩니다. 그리고 몇 초 뒤 무작위로 한 명의 표식이 검게 변하고 벨가누스는 원형의 장판으로 달려들게 되는데, 이때 표식이 검게 변한 대상이 원형의 장판으로 들어가 벨가누스에 물리게 되면 벨가누스는 무력화 phase와 마찬가지로 프리 딜 타임과 함께 빛의 권능 장판을 생성하게 되고 검은 표식 대상자가 물리지 못할 경우 광역 피해와 함께 전멸하게 됩니다. 특수 패턴은 공략만 알고 있다면 어렵진 않지만 실패하게 된다면 전멸로 이어지기 때문에 모든 행동을 멈추고 패턴에 집중해야 하며 대상자 이외에 다른 사람이 같이 들어갈 경우 피해를 받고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원 주변에서 불필요한 움직임 또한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광폭화 phase입니다. 광폭화 phase는 일정 체력 이하로 떨어지면 발동되며 몸 주변과 눈이 붉게 변하고 더 이상 빛의 권능을 생성하지 않습니다. 광폭화 phase에서 빛의 권능 중첩을 얻기 위해서는 피자 패턴을 이용해야 하는데, 피자 패턴은 광폭화 상태에서 사용하는 패턴으로 벨가누스의 숙련도를 판단하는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자 패턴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먼 곳으로 떨어지거나 패턴의 안전지대를 따라 이동하며 살아남는 것인데, 멀리 떨어지게 되면 쉽게 피할 순 있지만 빛의 권능 중첩을 쌓을 수 없어 딜을 거의 넣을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피자 패턴을 이용해 빛의 권능 중첩을 쌓는 것이 광폭화 phase의 핵심이며, 피자 패턴을 안전하게 넘기기 위해서는 피자 패턴의 발동 타이밍과 회전 방향을 캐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자 패턴의 발동 타이밍과 회전 방향을 캐치하기 위해서는 사전 모션과 규칙을 알고 있어야 하는데, 광폭화 직후에 사용하는 피자를 시작 피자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짜피자, 세 번째는 짜피자와 피자 패턴을 같이 사용하게 되며 이후부터는 두 번째, 세 번째와 같은 순서로 반복됩니다. 여기서 짜피자란 광폭화 phase부터 사용하는 광역으로 암흑 피해를 주는 공격 패턴으로 피자 패턴과 비슷한 시작 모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편의상 짜피자라고 부릅니다. 짜피자는 피자 패턴 전에 반드시 사용하기 때문에 순서를 확인하지 못했다면 짜피자를 사용했을 때 미리 움직이면 쉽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회전 방향 캐치 방법은 짜피자 이후 덤블링을 한 뒤 몸 주위에 생기는 검은 회오리를 보고 알 수 있는데, 만약 검은 회오리가 시계 방향으로 돌았다면 벨가누스는 시계 방향으로 돌고 반시계 방향이라면 반시계 방향으로 돌게 되는데, 이후에는 안전지대를 따라 이동하며 빛의 권능을 쌓아주면 되겠습니다. 피자 패턴은 항상 벨가누스의 엉덩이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짜피자 패턴을 사용할 때 미리 벨가누스의 엉덩이로 이동하는 것이 좋고, 회전할 때는 최대한 벨가누스에게 붙어서 이동해야 회전 속도에 맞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맵의 특성상 좁은 지역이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원활하게 회전할 수 없는 경우도 존재하는데, 이때는 끝에서 한 틱 정도만 중첩을 쌓은 뒤 빠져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광폭화 phase에서는 가능한 넓은 곳으로 벨가누스를 유인하여 잡는 것이 좋고, 광폭화 직후에 첫 피자는 짜피자 없이 바로 피자 패턴을 사용하기 때문에 광폭화 직후에는 미리 빠져있거나 곧바로 엉덩이 쪽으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광폭화 phase는 암흑의 권능 중첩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빠른 클리어와 생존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피자 패턴을 활용해야 합니다. 다음은 벨가누스의 공격 패턴입니다. 돌진 패턴은 먼 거리를 돌진하거나 돌진 후 연계 공격들을 사용하는 패턴으로 벨가누스의 특성상 먼 거리로 빠지는 일이 많기 때문에 시야 밖에서 돌진해오는 공격에 주의해야 합니다. 땅 찍고 꼬리치기 패턴은 벨가누스의 근접 공격 패턴으로 전방을 내리찍은 뒤 꼬리를 휘둘러 공격하는데, 꼬리에 맞으면 날아가게 되어 이후에 다른 기술을 맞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낙하 패턴은 벨가누스가 사라진 뒤 대상에게 낙하하여 넓은 범위에 낙하 피해를 주고 십자 방향으로 이 차 공격을 가합니다. 낙하 공격은 피해 범위가 넓어 이동기가 없을 때 까다로우며 지하 밖에서 사용할 경우 대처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암내 패턴은 벨가누스 양옆으로 일 차적으로 빛을 내뿜고 이 차로 강력한 광역 피해를 주는 패턴으로 일 차 공격에서 빠르게 빠져나오지 못하면 이 차 공격에서 강력한 광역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 당황하지 말고 빠르게 회피기를 이용해 빠져나와야 합니다. 브레스 패턴은 덤블링을 한 뒤 전방으로 브레스를 내뿜는데 delay가 짧고 범위도 뒤로 갈수록 넓어지기 때문에 먼 거리에 있을 경우 가장 조심해야 하는 기술이며 시야 밖에서도 비격될 수 있기 때문에 벨가누스가 시야에 없을 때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하는 기술입니다.
근접 상태일 경우 목 밑에 붙어있으면 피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구체 발사 패턴은 벨가누스의 네 개의 다리에서 각각의 구체를 소환하여 발사한 뒤 전방과 후방으로 세 개씩의 구체를 소환해 발사하는데, 측면에 있으면 쉽게 피할 수 있으며 첫 구체는 암흑 속성이므로 맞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땅찍기 패턴은 덤블링 후 땅을 세 번 내리찍어 광역 피해를 주는 기술로 범위가 점점 넓어지며 마지막 타격은 강력하고 띄워지기 때문에 첫 모션을 확인한 뒤 빠르게 멀어져야 합니다. 느린 광역 패턴은 벨가누스 주위로 서서히 커지는 장판이 생성되며 최대로 커질 경우 광역 피해를 주고 몇 개의 지속되는 장판이 생성됩니다. 이때 빛의 권능 장판이 함께 생성되기 때문에 암흑 장판을 잘 피해 다니며 빛의 권능 중첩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빠른 광역 패턴은 벨가누스 주위로 빠르게 암흑 장판이 생성되었다 사라지는데, 지속시간은 짧지만 장판이 빠르게 생성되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하여 피하지 못한다면 암흑의 권능 중첩을 피할 수 없게 되므로 빠르게 딜을 끊고 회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벨가누스는 기본적으로 난이도가 높고 변수가 많기 때문에 힘든 레이드에 속합니다. 또한 한 번의 실수로 파티 전체가 전멸당해 토벌을 포기하는 일이 많은 만큼 공략은 기본이며 반복 숙달을 통해 숙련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독사조교였습니다.